안녕하세요. <laughs> 갑자기 목소리가 나와서 당황하셨을 것 같은데 제가 제일 당황스러워요. 근데 요번에 구독자분들이 은근 늘어서 선물 조금 드리려고 영상을 이렇게 찍어봐요. 나즈나 생일이기도 하고 최애 생일이니까. 근데 최애 굿즈가 아니라는 게 조금 <laughs> 그렇긴 해요. <laughs> 저는 파샤랑 클리어 카드를 몇 장 준비를 해봤어요. 이게 도움이 갖고 싶으실지는 모르겠는데 우선 파샤들, 토모야, 하지메, 미츠루 하고 전혀 관련이 없는 마오. 이렇게 파쇼, 파샤는 이렇게 네 장 하고 클리어 카드는 하지메랑 토모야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. 다 이렇게 슬리브에 넣어서 보내드릴 거예요. 아, 근데 이게 처음이라서 기간을 어느 정도로 잡아야 될지를 감이 안 잡히는데 <laughs> 일단 하여튼 이렇게 클리어 카드 토모야, 토모야랑 하지메 하나씩 하고 파샤, 마오, 미츠루, 하지메, 토모야 이렇게 네 장 이렇게 하고 전혀 연관이 없는 친구들을 드리는데 이걸 왜 드리... <laughs> 어, 일단 미츠루 백정장 포토레이트 사 주년 기념했던 거죠. 저번에 나즈나 굿즈 처음 영상에서 깠던 그거예요. 거기서 샀던 건데 그렇게 <laughs> 라비츠를 좋아하긴 하는데 뭐 그래도 나름 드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하고 있지?
짠! 이건 아직 영상이 안 올라갔는데 원래 오늘 중등기가 왔으면 영상 다 올려서 어, 한 번에 올리려 했는데 안 와서 <laughs> 어, <laughs> 이거 먼저. 아니, 슈 만주. 슈 만주예요. 슈 만주까지. 얘는 박스랑 그 검은색 봉지가 없던 채로 왔어요. 저한테도. 저도 저, 중고로 샀던 거라서. 그래서 오피피 봉투에 넣어서, 이게 못생겼지? 하여튼 <laughs> 오피피 봉투에 넣어서 이렇게 접착을 해가지고 이렇게 드릴 예정입니다. 이 외에도 아마 중등기를 제가 시킨 게 있어서 그때 어, 내일, 내일 아니면 모레 영상이 아마 올라갈 것 같아요. 짠! 이것까지 마지막으로. 소마 가격은 <laughs> 소마 전혀 관련이 없는 아이들이죠. <laughs> 라비츠 몇몇 애들 빼고는 전혀 관련이 없죠? <laughs> 이렇게 해서 한 분한테 다 드리려고 하는데 아무도 안 계시면 어떡하지? <laughs> 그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. 이렇게 와서 딱 맞죠. 파샤끼리 하나 넣고 클리어 카드. 뭐 아무도 안 계시면은 제가 그대로 갖고 있는 거죠 뭐. <laughs> 갖고 있다가 팔든지 아니면은 계속 소장하든지. 그쵸? 아무튼 이렇게 했습니다. 영, 아, 나즈나 생일 케이크도 사실 먹었었는데 영상을 찍은 줄 알았는데 혼자 퍼스트 하면서 먹었더라고요. <laughs> 하여튼 네. <laughs> 뭐 이벤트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네요. 앞으로 목소리가 나오는 영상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안녕!
俺のためにお祝いしてくれてありがとな。また一つ成長した気持ちですっごく嬉しいよ。